어서오세요.
네, 아산병원이요?
예?
아산병원.
아, 현대아산?
네?
현대아산.
네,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택시 탑승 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네요.
아산병원 가자.
올림픽대교 건너가지고 우측으로 가면 그 저기 아산병원으로 넘어가는 게 생겼더라고요.
새로 생겼어요?
예, 예, 예.
어, 가면서 알려주세요.
네?
네.
나도 어제 타봤는데요.
음.
6개월 만에 병원에 가서 몰랐는데 기사님이 글로 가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니 왜 미사리 쪽으로 내려가는 데로 가세요?
아, 아, 네.
그랬더니 아니에요.
음,
일로 가면 바로 거기 아산병원으로 넘어가는 그게 생겼대요.
음, 음.
아, 기사님들도 모르신.
나, 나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가면서 알려주세요.
네.
네.
내비에 뜰 텐데 안 뜨나?
네?
내비에 뜨지 않나요, 거기?
에, 이게
내비게이션에 안 뜨냐고.
새로 뚫린 거는 하려면은 한 시간쯤 있어야 돼요.
아, 잘 안 떠요? 아,
새로 생긴 길은 그 내비 뚫려면은 시간 좀 있어야지.
네. 네.
이게 바로 안 떠요. 원래 그냥 팍팍 내려가서 거기 우회전이 되나?
예, 그래, 아니, 근데 여기 다리같이 이렇게 길을 만들어 고가 다리 모양 했더라고요.
음. 어, 네, 그거 알려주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넘어가게 했더라고요. 네. 아, 일단 우측으로 붙어서 가시면 돼요.
음. 그, 다리 내려서 우회전으로 못 들어가요.
올림픽대교.
여기 오는 차들 때문에.
네. 근데 거기 생겼다니까요.
음. 아, 그러니까 그거 알려달라고요.
네.
음. 알려주시면 글로 갈게요. 그거 생기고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네.
음. 그래가지고 그거 생기기 전에 다리 건너서 유턴해서 이렇게 해서 들어갔어요.
네. 네, 밑으로 빠져서 가셨죠?
그러니까 다리 건너서 우회전을 못 들어가요. 거기 오는 차들 막 진짜 사고 나가지고
네.
그거 새로 생겼다니까 가면서 나 처음 가봐요.
네. 네. 다 기사님들도 쳐다보시는 거예요.
음. 예, 가면서 알려주세요.
네.
왜 자주 가시나 보다.
아니, 6개월에 한 번 병원 가는데요.
6개월에 한 번.
네.
어,
고혈압약하고 고지혈증 약 사라고 가는데 어제는 검사가 있어가지고 네, 검사 받고 오늘은 이제 결과 보러 가요.
어, 아, 그러시구나. 아, 오늘 결과 보러 가시는구나.
약 사고
알겠습니다.
우측으로 붙으시면 목사님 우측으로 붙으셔. 네, 더 내려가야죠.
이렇게 바꿔놨구나.
네네네.
이거 언제 바꿨지?
모르겠어요.
이거 바꿔놓고 처음 한다.
예.
좋다야.
예.
음,
이제 병원 가기가 좋더라고요. 우측으로.
그렇구나.
신관으로 가주세요.
아산병원이 하도 커가지고
예.
건물이 하도 많아가지고 원래 가자가면 몰라.
예, 예, 예. 신관은 바로 여기에요.
어.
우회전해서 들어가면 바로 있어요.
가면서 알려주세요.
네.
건물 큰 거로는 아산병원이 제일 크죠.
글쎄요, 네.
이게 삼성병원보다 더 클걸.
아, 그런가요?
음. 아니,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우측으로. 우측으로, 우측으로.
삼성병원보다 더 큰 것 같다. 음.
여기서도 좌회전 하십시오.
이게 신관이죠.
예, 예.
신관 건물이 기름은 저기 구간도 있나?
네, 있어요. 동관, 서관.
그러니까 여기 세워주면 돼요.
여기요. 여기 내려주세요. 네네네.
잠깐이요. 문 열지 마세요.
네, 네.
잠깐 잠깐 집을 문 열지 마세요.
여기요.
카드로
이 계산 다
예, 예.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끝나고 내가
예.
때까지 잠시
봐드릴게.
네.
기다려주세요. 카드를 빼지 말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문 열면 위험해가지고.
네.
거래 처리 중입니다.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네, 문 열어도 돼요.
네.
예, 여기 사람 오니까 보면서 살짝 여세요.
사람이 와요, 지금?
아니, 깊게 내리면서 보면서 여시라고. 예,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우, 너무 이상하게 오다 먹나?